여기 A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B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 이런 걸 조건부 확률이라고 한다는 거고, 이걸 우리 기호로 어떻게 쓴다는 거야? 결국은 B의 확률 구하는 거니까 B인데 언제? A가 발생했을 때 B의 확률 구하자는 거. 그래서 얘 계산 방법이 분모가 전체 경우수가 아니고 전체가 A가 전체인 거야. 그래서 경우수로 쓰면 A의 경우수 분의 분자는 B의 경우수를 쓰는데 A가 발생했을 때 B가 발생한 거니까 모두 발생한 게 분자예요. 이렇게. 알겠어요? 근데 얘를 어떻게도 써도 돼? 분자 분모를 전체 경우수로 나눠주면 전체 경우수를 우리 sample space에서 S라고 쓰는 거야. 표본 공간. 그 다음 여기도 이제 S분의 N, B, 교 A. 자, 이렇게 했으면 이제 이게 뭘로 바뀌는 거야? P A로 바뀌는 거. 요게 P A 교 B 이렇게 바뀌는 거야. 뭐 순서는 반대로 써도 상관없죠. 똑같죠? 그래서 이렇게 경우수분의 경우수 해도 되고 확률분의 확률 해도 돼. 조건부 확률 계산할 때 편한 거 선택하시면 돼요. 앞에 이제 식으로 얘네 값을 주면 이렇게 하는 게 나은 거고, 아까 표에서 네 개, 표에서 인원수 가지고 할 때는 요걸로 하는 게 나은 거고. 알겠지? 문제에 따라서 요거 할지 요거 할지 잘 어, 융통성 있게 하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조건부 확률이고 얘랑 얘가 다르다는 거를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얘는 얘잖아. 여기 적혀 있잖아. 그치? 얘는 얘잖아. 다르잖아. 이렇게. 분자는 똑같지만 분모가 달라. 그치? <clears throat> 아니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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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둘이 다르다고. 얘는 얘고, 얘는 얘고. 그치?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가 나오냐? 여기서 이제 확률의 곱셈 공식이 나오는데, 이 분모에 있는 애를 여기다 샥 곱하자는 거지. 그지? 그러면 뭘 구할 수 있냐? A와 B가 모두 발생할 확률을 구하게 되고요. 그리고 분자, 얘를 먼저 쓴 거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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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샥 곱하자고. 여기 경우수니까. 자, 얘는 얘입니다 해서 얘를 이쪽으로 샥 곱하자고. 그러면 얘는 얘 곱하기 얘인 거지. 그지? 그래서 얘는 A가 발생할 확률 곱하기 B의 확률인데 A가 발생했을 때 B의 확률 이렇게 된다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조건부 확률하고 확률의 곱셈 공식은 같은 식. 요걸 나눴냐, 그 차이야.
근데 이제 이것도 되지. 아, 꼭 A를 먼저 써요? B 먼저 쓰면 안 되나요? B 먼저 쓸 수도 있어. 시간의 흐름이 뭐 B가 먼저였다고 하면. 그럼 B의 확률을 먼저 계산하면 옆에다는 A의 확률을 곱해야 돼. 근데 그냥 A가 아니고 B가 발생했을 때 A가 발생할 확률 이렇게. 그럼 여기서도 이제 이 확률을 구한다 그러면 얘를 요걸로 나눈 게 얘예요. 조건부 확률. B가 발생했을 때 A의 확률은 피비분의 피에이 교 B 이렇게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자, 이게 이제 확률을 곱하는 방법인데 여기서 이 부분이 B가 되고 여기가 A가 되는 경우가 있어. 그건 확률의 <clears throat> 두 확률이 독립일 때. 음. 그거에 대한 자세한 얘기는 뒤에 문제 나오면 합시다. 지금 아직은 일단 요것만 가지고도 풀리는 문제가 아직 한참 남은 것 같아. 알겠지? 자, 그럼 요, 요거부터 봅시다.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한 거 복습 간단하게 해봤고. 자, 비가 온 날에 다음 날에 비가 올 확률이 이분의 일이고 비가 오지 않은 날에 다음 날에 비가 올 확률이 삼분의 일이다. 월요일에 비가 왔을 때 같은 주 목요일에 비가 올 확률은, 자, 이 봐봐. 자, 비가 오고 그 다음에 다음 날 비가 온대. 자, 이 확률이 이분의 일이거든? 이거 중이 때 나왔어, 이 문제 사실. 했던 거야. 그럼 이, 이거 보고 뭘 너희가 찾아야 되냐면 비 오고 비가 안 오는 거를 적을 줄 알아야 돼.
A 마이너스
몇일까 확률이? 이게 확률이야? 비 오고 비 오는 게 이분의 일이면 비 오고 비 안 오는 게 몇이겠어? 얘 반대 쓰면 돼. 일 빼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비가 오지 않은 날 다음 날에 비가 온대. 이번엔 비가 안 오고 그 다음 날 비가 온대요. 자, 이게 삼분의 일이래. 그럼 얘도 이 다음 날 비 안 오는 것도 알 수 있어요. 몇이에요? 삼분의 이겠죠, 그죠? 이렇게 써놓은 다음에 이제 얘가 질문한 거 계산하면 돼. 자, 월요일에 비가 왔대. 자, 월요일에 비가 왔대요. 근데 이제 같은 주 목요일에 비가 올 확률 물어봤거든? 그럼 여기는 온 걸로 결정했고, 여기는 오는 걸로 물어봤고, 그래서 요거 둘은 결정이 나 있어. 근데 이제 화요일, 수요일은 언급이 없기 때문에 모든 경우를 다 쓰셔야 돼요. 아주 지저분하게 됐네. 중학교 땐 이렇게 세 개만 나왔었어. 어.
그럼 다 쓰려면 뭐 있어 이거? 네 개 있어, 네 개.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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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오고 안 오고 오고 안 오고 안 오고 이걸 다 해야 돼요. 아주 귀찮네요. 여기는 온다고 결정이니까 이렇게 하시고. 그럼 이때 확률, 이때 확률, 이때 확률, 이때 확률 다 구해서 이 네 가지 사건은 다 배반이기 때문에 더하셔야 답입니다. 이렇게까지 네 개 잘은 안 나와. 나왔으니 해야지. 교과서 좀 지저분하다. 자, 일단 얘들아 이게 비 오는 확률이 아니야 얘들아. 비 오고 다음날 올 때 여기서 여기까지 가서 오고 온 걸 봤을 때 여기까지 봤을 때 이분의 일인 거다. 저기 지 혼자 켜져 있는 게 저번에도 한번 켜지더니. 이게 이분의 일이 아니야 얘들아. 오해하면 안 돼. 비 온다가 이분의 일이 아니야. 비 오고 다음날 오는 거. 그러니까 이틀 연속 비 올 확률이 이분의 일인 거다. 알겠지? 그래서 여기까지 계산한 게 이분의 일이야. 이해되지? 그 다음에 여, 여기도 이제 수요일 갈 때 이거 두 개 보고 이분의 일인 거다. 이틀 연속 비 와서. 그 다음 여기도 수목 보고 또 이분의 일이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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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곱한 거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다 할 수 있지 이제? 이틀 연속 비 왔네 이분의 일. 어? 다음은 오고 안 왔네. 그러면 오고 안 왔네? 이거 이분의 일. 하필 숫자가 같아서 똑같은 것처럼 보이지만 다른 의미는 달라. 오고 안 온 거에 이분의 일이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안 오고 왔대. 안 오고 왔대요. 삼분의 일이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이거 세 개 다 남은 거 두 개 해서 더한 게 답이에요. 자, 빨리 합시다. 자, 오고 안 왔대요. 이분의 일. 안 오고 왔대. 안 오고 왔대. 삼분의 일. 오고 왔대. 이분의 일. 오고 안 왔대. 이분의 일. 자, 안 오고 안 왔대. 이건 처음. 안 오고 안 왔대. 삼분의 이. 안 오고 왔대. 안 오고 왔대. 삼분의 일. 그리고 다 더한 게 답입니다. 자, 확인 주세요. <clears throat> 자, 이 문제에서 알려준 것만 정리했어. 자, 이라는 선수가 출전할 확률 오분의 삼이래. 그럼 지금 여기 문장에는 이 멘트가 없지만 적어야 돼. 이 선수가 출전하지 않을 확률 오분의 이인 거다. 자, 그 다음에 출전했을 때 이길 확률이 삼분의 이래. 그리고 안, 출전하지 않았을 때 질 확률이 사분의 삼이래. 그럼 여기 지금 어떤 경우가 빠져있니? 출전했을 때 패배할 확률이랑 출전하지 않았을 때 승리할 확률이 없어. 이걸 쓰셔야 돼요. 자, 몇일까요? 출전했을 때 이길 확률이 삼분의 일이면 출전했을 때 질 확률은 당연히 요거 반대 삼분의 일이지. 그지? 그 다음에 여기도 패배하는 게 사분의 삼이면 승리는 사분의 일이겠죠. 이렇게 써놓은 다음에 이제 뭐라고 했어? M팀이 승리할 확률을 물어봤으니까 뭘 계산해야 돼? 어, 승리 요거 두 개 어떻게 해야 돼? 더하면 되는 거야. 얘랑 얘는 서로 배반이다. 이 선수가 출전하는 거랑 출전하지 않는 게 겹치는 게 있어? 없지 절대. 그지? 출전하고 이길 때, 출전하지 않고 이길 때 이거 두 개 더하는 거야. 알겠지? 자, 이걸 이제 기호로 쓰자면, 내 기호로 안, 안, 쓰, 안 쓰고 그냥 안 쓰는 게 더 편하잖아, 이제. 삼분의 이 더하기 지금 사분의 일, 이게 이제 답인데, 자, 이걸 기호로 쓰자면 어떻게 써야 되냐면, 이 선수 출전하는 사건을 A라고 할게. 그 다음에 승리하는 사건을 B라고 할게. 알겠지? 하지마. <laughs> 그러면은 지금 얘가 물어보는 게 그냥 승리할 확률 물어봤거든? 근데 지금 여기 첫 번째 준 이게 뭐냐면, 이게 뭘 계산한 거냐면 출전하고 승리하는 거야, 이게. 어? 출전하고 승리하는 거야. 출전해, 아니, 출전했을 때 승리할 확률이야, 그지? 그러니까 지금 이, 이거는 뭐냐면 P, B인데 뭘 했을 때? A가 발생했을 때 이거야. 오케이?
그럼 이건 뭐라고 써야 돼? 패배니까 패배. A가 출전, E가 출전했을 때, 그치? 이거야. 그 다음에 요거는 승리잖아. 얘도 승리. 승리. 그 다음에 E 출전 안 했어, 그치? 그 다음 얘는 패배. 출전 안 했어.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아, 잠깐만. 이거 둘 그냥 더하면 안 되지. 이거 곱해서 더했어야지. 아까. 다, 다 잘못했어. 자, 그러면 지금 얘가 구하라는 게, 자, B를 구하세요. 그러면 우리 뭘 계산해야 되냐면, B인데, A가, A가 발생했을 때 B랑 A가 발생하지 않았을 때 승리, 이거 두 개를 계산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럼 이제 이거 계산 어떻게 하냐면, 자, 피에이 곱하기 피비 바 A 이렇게 하라는 거고, 요게. 그다음 요거 계산이 피에이 여사건, 피비 A 여사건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기호 쓰는 게 괜히 더 힘드네. 자, A가 뭐냐면 이 선수 출전이야. 그치? 그럼 이 선수 출전할 확률이 오분의 삼. 그래서 승리할 확률이 삼분의 이. 이렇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A 선수 출전 안 하는 확률 오분의 이. 그, 그때 승리할 확률, 그때 승리할 확률 사분의 일. 그래서 요렇게 계산하라는 얘기예요, 지금. 기호 쓰는 게 나 더 힘든 것 같아. 이게 서술형으로 나올, 그래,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연습은 하긴 해야지. 자, 그럼 오분의 이 플러스 십분의 일, 십분의 오, 이분의 일. 이렇게. 그러니까 이 기호를 안 쓰면 그냥 승리니까 요거 곱하기 요거, 요거 곱하기 요거에서 더하자. 그냥 그거 한 거야, 지금 열심히. 그거를 굳이 기호로 이제 조건부 확률을 써야 되니까 표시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요, 요것도 그냥 쓰면 이건 비에이인 거고, 요거는 비에이 여사건이고, 피에이 여사건.
어렵지? 조건부 확률 조금 어려워. <clears throat> 넘어가요. 자, 개념 익힘 삼 번. 자, 주머니 A에는 흰 공 두 개, 빨간 공 한 개가 들어있고, B에는 흰 공 세 개, 빨간 공 한 개 들어있다. 구분이 안 돼. 자, 흰 공이 두 개, 빨간 공이 <clears throat> 한 개, 흰 공이 세 개, 빨간 공이 한 개. 자, 이렇게 있는데, 자, 하나를 택해서 두 개를 동시에 꺼낸대. 그랬을 때 모두 흰 공일 확률. 자, 이거는 쉽잖아. 자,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두 개를 꺼냈을 때 둘 다 흰 공인 걸 찾으래거든? 그럼 두 가지 경우가 있잖아요. 딱 봐도. 어떻게? A를 선택해서 꺼내서 두 개 흰 공일 때, B 선택해서 꺼내서 두 개 흰 공일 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둘 다 흰 공은 두 개 이상씩 있어. 그러면 둘 다 가능한 거죠. 자, 그래서 얘도 그냥, 자, A 선택해서 두 개 흰 공. 이 확률 해볼게. 자, 일단 이거 두 개 하겠다고. 자, B 선택해서 흰 공 두 개, 이렇게 두 개 해볼 거야. 자, 일단 A 선택할 확률부터 계산하셔야 돼요. 뭐 특별한 조건이 없으니까 그냥 둘 중에 하나 선택이어서 A 선택할 확률은 이분의 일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A, 여기서 몇 개 꺼낸대? 두 개를 꺼내서 두 개 흰 공이야. 오케이? 이해되지? 그럼 여기서 두 개를 꺼내는 전체 경우수는 몇 가지? 세 개 중에 두 개 꺼낸다 이거잖아. 그 중에서 흰 공만 두 개 꺼내는 거는 두 개 중에 두 개 꺼냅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두 번째, 여기서 이제 흰 공 두 개 꺼낸다 그러면 얘도 이제 B 선택할 확률은 똑같이 이분의 일 쓰면 될 거고, 여기랑. 그 다음에 여기서 두 개 꺼낸다고 했으니까 이번엔 네 개다. 네 개 중에 두 개 꺼내는데 그 중에 둘 다 흰 공이면 세 개 중에 두 개 꺼내는 거다. 이렇게. 그래서 이거랑 이것도 배반이죠. 둘 더하시면 됩니다. 굳이 기호화 안 해도 되겠지. 기호화해서 하는 거 밑에 거 보고 할래? 기호화해서 해줘? 안, 안 해도 돼? <clears throat> 자, 칠십일. 뭐 똑같잖아.
아, 또 어렵게 냈네. <laughs> 자, 얘는 하나를 선택이 아니네. 여기서 한 개를 옮긴다네. 그런 다음에 여기서 한 개 꺼낸다네. 그래서 검은 공 나올 확률 물어봤네. 조금 다르네요. 어. 자, 그럼 얘도 이제 두 개를 나눠야겠다. 여기서 여기 넘어가는 공이 흰 공이 넘어가는 경우랑 검은 공 넘- 넘어가는 경우. 어. 그래서 두 개 나눠서, 뭐 이것도 중학교 때 나왔던 거야, 사실. 말만 거창하게 곱셈 정리라고 했는데 했던 거야, 이거. 자, A에서 B로 흰 공 넘어갈 때. 그래서 여기서 검은 공 나오는 거. 자, 그럼 A에서 B로 흰 공을 넘겨야 되니까 일단은 다섯 개 중에 한 개를 꺼내는데 그게 흰 공이어야 돼. 그래서 오분의 삼. 그러면 여기 이제 B 결과 안에는 여기 B에는 흰 공이 이제 세 개고 검은 공이 네 개로 바뀌어 있지. 이 B라는 주머니 안에 흰 공이 하나 늘었으니까. 그럼 여기서 검은 공 꺼내야 되니까 일곱 개 중에 네 개요 하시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A에서 B로 검은 공이 갔다. 여기서 이제 검은 공을 꺼낸다. 그럼 A에서 B로 검은 공을 보내야 되니까 다섯 개 중에 두 개. 그 다음에 이, 여기 B 주머니에는 지금 어떤 상황이냐? 흰 공은 두 개 유지고 검은 공이 이제 다섯 개로 늘었겠죠. 그럼 여기서 검은 공 꺼낸다니까 일곱 개 중에 다섯 개예요. 그래서 얘랑 얘도 배반이니까 더하면 되네. 이동도 해야겠지? <clears throat> 음, 똑같이 하면 되지 않을까? <clears throat> 아, 아, 아.
자, 뭐 이렇게 딱 나옵니다. 자, 여기 B 주머니에 흰 공하고 빨공이 몇 개인지 몰라. 근데 합쳐서 열 개는 줬는데 질문한 게 B에 처음 들어있던 흰 공수 개수 물어봐서 B를 X개 했어. 그럼 빨간색은 십 빼기 X라고 쓸 수 있을 거고, 그럼 일 번 했던 거랑 똑같이 했어. 여기서 한 개 넘겨서 한 개 꺼내서 흰 공 했으니까 넘어가는 게 흰 공일 때, 넘어가는 게, 넘어가는 게 빨공일 때. 자, 여기 뭐 몇 개 몇 개는 표시 안 했어요. 자, 흰 공은 십분의 사. 자, 여기서 이제 흰 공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자, 전체 개수는 원래 열 개인데 하나 넘어와서 열한 개고요. <clears throat> 그 중에서 이제 흰 공의 개수는 한 개가 추가돼서 x 더하기 일 개. 자, 두 번째는 십분의 육. 전체 개수 열한 개 늘어난 거 똑같고, 자, 여기서는 빨공이 넘어왔으니까 흰 공 개수가 안 변했어. 그래서 x로 계산해서 이 둘 더한 게 오분의 이다라는 식 여기 썼습니다. 이거 일 차 방정식 푸는 건 할 수 있죠.